구월 이십칠일 화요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날마다 숨쉬는 순간마다 내 앞에 어려운 일 보내 주님 앞에 이 몸을 맡길 때 슬픔 없네 두려움 없네. 주님의 그 자비로운 손길 항상 좋은 것 주시도다. 사랑스레 아픔과 기쁨을 수고와 평화와 안식을 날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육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다윗이 이스라엘에서 뽑은 무리 삼만 명을 다시 모으고 다윗이 일어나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바알레 유다로 가서 거기서 하나님의 궤를 메어 오려 하니 그 궤는 그룹들 사이에 좌정하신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불리는 것이라. 그들이 하나님의 궤를 세 수레에 싣고 산에 있는 아비나답의 집에서 나오는데 아비나답의 아들 웃사와 아히오가 그 세 수레를 모니라. 그들이 산에 있는 아비나답의 집에서 하나님의 궤를 싣고 나올 때에 아히오는 궤 앞에서 가고 다윗과 이스라엘 온 족속은 잣나무로 만든 여러 가지 악기와 수금과 비파와 소고와 앙금과 제금으로 여호와 앞에서 연주하더라. 그들이 나곤의 타작 마등에 이르러서는 소들이 띠므로 웃사가 손을 들어 하나님의 궤를 붙들었더니 여호와 하나님이 웃사가 잘못함으로 말미암아 진노하사 그를 그곳에서 치시니 그가 거기 하나님의 궤 곁에 죽으니라. 여호와께서 웃사를 치심으로 다윗이 분하여 그곳을 베레스 웃사라 부르니 그 이름이 오늘날까지 이르니라.
다윗이 그날에 여호와를 두려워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궤가 어찌 내게 오리요 하고 다윗이 여호와의 궤를 옮겨 다윗성 자기에게로 메어가기를 즐겨하지 아니하고 가드 사람 오벳에돔의 집으로 메어간지라. 여호와의 궤가 가드 사람 오벳에돔의 집에 석 달을 있었는데 여호와께서 오벳에돔과 그의 온 집에 복을 주시니라.
그 자비로운 손길, 주님의 그 자비로운 손길 항상 좋은 것 주시도다. 사랑스레 아픔과 기쁨을 수고와 평화와 안식을 주님의 도우심 바라보며 모든 어려움 이기도다. 흘러가는 순간순간마다 주님 약속 새겨봅니다. 흘러가는 순간순간마다 주님 약속 새겨봅니다.
다윗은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이기고 나라가 안정되자 바알레 유다에 있던 언약궤를 예루살렘으로 가져오려고 삼만 명의 사람을 뽑습니다. 예전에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빼앗겼던 언약궤가 이스라엘로 돌아와서 기럇 여아림에 머물게 되는데 기럇 여아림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바알레 유다입니다. 사무엘상 칠 장 이 절입니다. 궤가 기럇 여아림에 들어간 날부터 이십 년 동안 오래 있은지라. 이스라엘 온 족속이 여호와를 사모하니라.
다윗이 왕이 되어서 이십 년 동안 방치되었던 언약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기고자 했던 이유는 역대상 십삼 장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삼 절입니다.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궤를 우리에게로 옮겨오자. 사울 때에는 우리가 궤 앞에서 묻지 아니하였느니라 하매. 하나님의 임재와 통치의 상징인 언약궤에 사울왕은 관심을 가지지 않았습니다. 사울왕은 하나님께 묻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임재와 통치의 상징인 언약궤를 수도 예수, 예루살렘에 모심으로 이스라엘이 하나님에 의해 통치되는 국가임을 알리고 이스라엘을 하나님만 바라보는 공동체로 세우고자 했습니다. 아비나답에 있던 언약궤를 새 수레에 싣고 아비나답의 아들 웃사와 아히오가 새 수레를 몰았습니다. 그리고 다윗과 이스라엘 온 무리들은 여러 가지 악기와 수금과 비파와 소고와 앙금과 제금으로 여호와 앞에서 연주했습니다. 그런데 언약궤를 옮기던 중 큰 일이 일어났습니다. 육, 칠 절입니다. 그들이 나곤의 타작마당에 이르러서는 소들이 뛰므로 웃사가 손을 들어 하나님의 궤를 붙들더니 여호와 하나님이 웃사가 잘못함으로 말미암아 진노하사 그를 그곳에서 치시니 그가 거기 하나님의 궤 곁에서 죽으니라. 사실 다윗은 최선을 다해서 언약궤를 옮길 준비를 하였습니다. 그렇지만 다윗도 제사장도 법궤를 옮기는 정확한 방법을 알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민수기 사 장 십오 절을 보면 진영을 떠날 때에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성소와 성소의 모든 기구 덮는 일을 마치거든 고핫 자손들이 와서 맬 것이니라. 그러나 성물은 만지지 말라. 그들이 죽으리라. 회막 물건 중에서 이것들은 고핫 자손이 맬 것이며. 언약궤는 레위 지파의 고핫 자손들이 직접 매야 했고 언약궤를 절대로 손으로 만져서는 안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성물을 만지는 자는 반드시 죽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성막에 관한 전반적인 사항을 제일 잘 알고 있어야 할 제사장조차도 법궤를 옮기는 방법을 제대로 모르고 있었다는 사실은 하나님 말씀이 계속해서 제대로 교육되지 않았음을 의미합니다. 사무엘이 죽고 난 후 사울왕은 제사장이 드려야 하는 제사를 자신이 드리기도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지 않았던 사울왕의 행동들은 결국 하나님께 버림받기까지 했으니 그 시대에 하나님의 말씀은 얼마나 경시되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언약궤를 예루살렘으로 모셔오려는 다윗의 의도는 선한 것이었고 최선을 다하여서 준비했지만 하나님이 정하신 대로 하지는 못했습니다. 하나님을 가장 바르게 섬기는 방법은 하나님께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에게 지키라고 주신 율법대로 하나님을 섬겨야 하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웃사가 언약궤를 지키려고 손을 대었지만 성물을, 성물을 만지지 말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어긴 것이 되어버렸습니다. 이를 본 다윗은 분하여 그곳을 베레스 웃사, 즉 웃사에게 분을 발하신 곳이라고 불렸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진노에 다윗은 두려워했습니다. 그래서 언약궤를 바로 예루살렘으로 옮겨가지 않고 오벳 에돔의 집으로 옮겨갔습니다. 본문 십일 절은 여호와의 궤가 가드 사람 오벳 에돔의 집에 석 달이 있었는데 여호와께서 오벳 에돔과 그의 온 집에 복을 주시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이번 일을 계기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다시금 깨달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더욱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주신 규례가 어떤 것인지 다시 살펴보지 않았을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그렇게 하려면 하나님이 어떤 말씀을 하셨는지 잘 알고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모르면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모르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법이 아닌 자신의 방법으로 하나님께 열심을 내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을 섬기는 우리의 삶을 진지하게 돌아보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열심을 가져야 하며 또 그 말씀을 깨닫는 지혜를 구하여야 합니다. 내 방식대로 잘못 적용하지 않도록 말입니다. 오늘 하루도 나의 삶의 행동이 하나님 말씀에 합한 삶인지를 돌아보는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생명의 말씀 읽고 순종해 주를 예배합니다. 말씀 앞에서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생명의 말씀 읽고 순종해 주를 예배합니다. 기록된 말씀 힘이 있어서 진리로 우리 거룩게 하며 거룩한 말씀 세세 영원히 복음이 되어 말씀하시네. 하나님 말씀에 두려워 떠는 자, 그 말씀에 생명을 거는 자, 한 사람 찾으시는 주님의 약속을 믿어 하나님 말씀에 운명을 거는 자, 순종하며 주 따라가는 자 영원한 하나님 나라 이뤄갈 주의 교회여 일어나. 말씀 앞에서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생명의 말씀 믿고 순종해 주를 예배합니다. 다시 한번 고백하겠습니다. 말씀 앞에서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이 시간 우리가 주님 앞에 주께 홀로 섭니다. 그 말씀 앞에 서기 원합니다. 생명의 말씀 믿고 순종해 주를 예배합니다. 기록된 말씀 힘이 있어서 진리로 우리 거룩해 하며 거룩한 말씀 세세 영원히 복음이 되어 말씀하시네. 하나님 말씀에 두려워 떠는 자, 그 말씀에 생명을 거는 자, 한 사람 찾으시는 주님의 약속을 믿어. 하나님 말씀에 영을 거는 자, 순종하며 주 따라가는 자, 영원한 하나님 나라 이뤄갈 주의 교회여
기록된 말씀은 힘이 있습니다.
기록된 말씀 힘이 있어서 진리로 우리 거룩해 하며 거룩한 말씀 세세 영원히 복음이 되어 복음이 되어 말씀하시네. 하나님 말씀 그 말씀에 생명을 그 한 사람 오늘 시간 주님이 찾으십니다. 사랑 찾으시는 주님의 약속을 믿어. 하나님 말씀 영을 거는 자 순종하며 주 따라가는 자 영원한 하나님 나라 이뤄갈 주의 교회여 일어나라. 주 말씀은 주 말씀은 우리를 구원해 이르는 지혜의 목숨과 내 뜻 다해 그 말씀에 복종하라. 하나님 말씀에 그 말씀에 생명을 거는 한 사람 주님 찾으십니다. 말씀에 생명을 거는 자 한 사람 찾으시는 주님의 약속을 할렐루야 믿어. 하나님 말씀에 영을 거는 자 순종하며 주 따라가는 자 영원한 하나님 나라 이뤄갈 주의 교회여 일어나라. 하나님 말씀에 두려워 떠는 자, 그 말씀에 생명을 거는 자, 오 주님, 그 한 사람 주님이 찾으신다면 내가 그 한 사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찾으시는 주님의 약속을 믿어 하나님 말씀에 거는 자, 순종하며 주 따라가는 자, 영원한 하나님 나라 일어나 주의 교회 일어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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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라. 우리가 주님의 교회입니다. 일어나라.